이 제품은 차량 고압 세척기로 최대 오천 피에스아이 수압으로 자동차 하부부터 바닥까지 강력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 십육 인치 폭의 네 개의 분사 노즐이 장착돼 넓은 면적을 빠르게 청소할 수 있고요. 연장 막대 두 개가 포함돼 있어 허리를 굽히지 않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사분의 일 인치 퀵 커넥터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회전 가능한 고무 바퀴로 이동도 부드러워요. 차량 하부는 물론 차고, 진입로, 데크, 수영장 주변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아요. 후기에서는 하부 세척의 최적화, 구석구석 잘 닦임, 묵직하고 튼튼함 같은 반응이 많았고요. 바퀴 고정 나사는 한번 점검해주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겨울철 제설제 제거용으로도 유용해서 차량 관리에 두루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깔끔한 세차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진공 파워 흡입 후크입니다. 드릴 없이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고 흔적이 남지 않아 다양한 공간에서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욕실, 주방, 문디, 화장실 등 여러 장소에 설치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설치도 간단한데요. 벽면을 닫고 보호 필름을 제거한 후 밀착시키면 바로 사용 가능하고 필요할 때는 분리해서 세척 후 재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흡착력 덕분에 약 칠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 욕실용품이나 주방조리도구 등 다양하게 걸어두기 좋아요. 작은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템이에요. 필요한 공간에 손쉽게 설치해보세요. 이 제품은 넓은 차양으로 한여름 햇빛 아래에서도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캠핑 선쉘터예요. 자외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차단하고 넓이도 십칠 제곱미터 이상이라 열 명에서 열두 명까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돼 있어서 인원수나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 폴대는 두껍고 튼튼하게 설계돼서 바람에도 안정감 있게 사용 가능하고요. 피유 만 팔천 밀리미터 이상의 방수 성능으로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어요. 후기에서는 그늘 효과가 확실하고 설치도 간편하다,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평이 많았고요. 사이드 폴 추가하면 더 좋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여름 캠핑 시즌 가볍고 실용적인 쉘터 찾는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풀 에이치디 웹캠으로 백팔 도 광각 렌즈로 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해요. 화면 왜곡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회의나 스트리밍용으로는 충분한 제품이에요. 유에스비 포트에 꽂기만 하면 바로 사용하는 plug and play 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고요. 모니터 위에 클립 고정이나 삼각대 설치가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과 각도 조절도 자유로워요. 내장 마이크는 웹용으로 무난한 수준이고 밝기도 기본적으로 잘 잡힌다는 후기가 있었어요. 프레임은 삼십으로 일반 회의나 강의용에 적합하고 가성비도 뛰어난 제품으로 기본 성능 기대하고 구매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이 제품은 변신 디자인이 돋보이는 트랜스포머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사운드와 티더블유에스 연결도 지원해서 여러 대 연결 시 홈콘서트 느낌도 낼 수 있죠. 또 쓰리밴드 이큐 기능으로 베이스부터 고음까지 입체감 있는 사운드도 즐길 수 있어요. 에이치디 핸즈프리 통화 지원에 티에프 카드 재생도 가능해 블루투스가 없는 기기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요. 가성비 좋은 휴대용 스피커 찾고 있다면 재미있고 실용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휴대용 모니터 스탠드로 최대 십칠 점 삼 인치까지 태블릿, 휴대폰, 포터블 모니터까지 거치 가능한 다용도 스탠드죠. 높이는 이십사에서 최대 사십칠 센티미터까지 조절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도 돼서 원하는 각도로 세팅할 수 있어요. 후기 보면 십삼에서 십오 인치 이동식 모니터도 잘 지지해주고 아이패드 거치용으로도 튼튼하단 평이 많았어요. 각도 고정력이 아주 빡빡하진 않아서 조절 시 살짝 유의하면 더 편하게 쓸 수 있겠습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 높은 제품이라 사무용, 공부용, 방송용으로 활용도 높아요. 공간 활용 잘 되는 거치대 찾고 있다면 참고해보세요. 이 제품은 사분의 일 인치 퀵 커넥터 방식의 압력세척기 전용 폼 캐논입니다. 최대 사천 피에스아이까지 견디고 세로 가로 분사 모두 가능한 조절식 노즐로 풍성한 거품을 최대 육 미터까지 뿌려줘요. 삼십이 온스 대용량 병은 계량선이 있어 샴푸 비율 맞추기 편하고 기본 일 점 이오 밀리미터 노즐 외에 저압 세척기용 일 점 일영 밀리미터 노즐도 함께 들어있어요. 내구성 좋은 알루미늄 재질, 세척 쉬운 병 구조까지 실용적이고 테프론 테이프나 여분 오리피스도 잘 챙겨줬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닐피스크 계열은 별도 커넥터가 필요할 수 있지만 거품 세차를 좀 더 간편하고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부담 없이 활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여행 중에도 편하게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접이식 태블릿 폰 홀더입니다. 비행기 테이블은 물론 캐리어 손잡이, 책상, 주방, 자동차 창문 등 다양한 장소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사 인치부터 십 점 구 인치까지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모두 지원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과 이백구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시야로 자유롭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로 접을 수 있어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무게도 가볍죠. 책상 두께나 재질도 크게 상관없고 상하좌우 안정감 있게 고정되니까 영상 보거나 게임할 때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장거리 여행 중 목 꺾이며 보던 불편함, 이제 손 대신 이 스탠드에 맡겨보세요. 이 제품은 손을 자유롭게 해주는 모자형 우산입니다. 강한 햇빛과 갑작스러운 소나기에도 양손은 그대로, 머리는 시원하게 보호해줘 야외 작업이나 낚시에 특히 유용해요. 상단 이중 구조로 공기 순환이 잘 되고 가볍고 접이식이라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 크기는 small, large, large double layer 버전까지 선택 가능해 용도나 체형에 맞춰 고를 수 있습니다. 후기에서는 농사일이나 낚시 중 머리를 잘 가려줘서 실용적이라는 평이 많고요. 바람에 쉽게 벗겨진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고무줄이나 턱끈을 보완하면 안정감 있게 쓸 수 있습니다. 가볍고 간편한 야외 활동용 우산 찾고 있다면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캠핑 장비 정리부터 간단한 조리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접이식 캠핑 삼각대와 상단 플레이트 세트입니다. 상판은 두껍고 단단한 철제로 되어 있고 측면엔 걸이용 구멍이 있어서 랜턴이나 조리도구도 간편하게 걸 수 있어요. 한쪽엔 가스버너를, 반대편엔 조리도구를 올려두고 아래쪽엔 주전자나 후라이팬을 걸어놓으면 캠핑 키친이 따로 없죠. 플레이트는 접이식 구조라 수납할 땐 부피를 확 줄이고 펼치면 최대 백 센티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구성은 상판 단품, 삼각대 단품, 그리고 둘 다 포함된 A세트까지 선택 가능해요. 캠핑 감성 살리면서도 실용적인 구조가 필요하다면 이 세트로 간편하게 꾸려보세요. 이 제품은 하이파이 블루투스 튜브 앰프입니다. 작은 크기지만 출력은 백 와트짜리 두 채널로 꽤 강력하고요. 진공관은 제노 칠이오를 사용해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색을 재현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일을 포함해 유에스비, optical, 알씨에이 등 입력이 다양해서 피씨, 티비, 스마트폰 모두 손쉽게 연결할 수 있고요. 덱 칩셋도 이에스 구천십팔 케이이엠이라 음질도 안정적입니다. 후기에서는 소리가 섬세하고 미모 계량기도 예쁘다, 입문용으로 가성비 좋다는 반응이 많았고요. 출력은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집에서 즐기기엔 충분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감성도 챙기고 성능도 나쁘지 않은 앰프 찾는다면 이 제품으로 시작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나무 자르기, 원예 작업, 디아이와이 수작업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접이식 톱입니다. 에스케이 파이브 고강도 스틸로 제작된 날은 두 가지 톱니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한쪽은 가로 절단용, 다른 쪽은 세로 절단용이라 작업 목적에 따라 쉽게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접이식 구조라 주머니에 쏙 들어갈 정도로 휴대가 간편하고 보관할 때도 날이 노출되지 않아 안전합니다. 후기에서는 작고 휴대성이 좋다는 평이 많고 브랜드 자체에 대한 신뢰도도 높게 언급돼요. 다만 손잡이에 손 미끄럼 방지가 따로 없어 조심해서 써야 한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크지 않지만 꽤 단단하고 날도 예리해서 원예나 가벼운 목공 작업에 딱 알맞은 톱입니다. 필요할 때 가볍게 꺼내 쓸 수 있는 실용적인 톱을 찾는다면 하나쯤 챙겨보세요. 이 제품은 집에 인형이 많아졌을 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투명 인형 보관 튜브입니다. 특히 인형 뽑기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게 왜 필요한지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어느새 쌓인 인형들 그냥 모아두면 공간만 차지하고 먼지만 쌓이기 쉽죠. 이 튜브는 세로형 구조로 공간을 덜 차지하고 투명한 페트 소재라 안에 뭐가 들었는지도 한눈에 보여요. 상단은 커버를 완전히 열지 않아도 꺼낼 수 있는 슬라이딩 방식이라 실용적이고요. 하단은 바퀴 달린 두툼한 받침이라 안정감 있게 세워둘 수 있습니다. 귀여운 인형들 보기 좋게 정리해보세요. 이 제품은 금속, 목재, 플라스틱 가공 등 다양한 작업에 유용한 전기 그라인더 드릴 머신입니다. 백칠십 와트 고출력 모터와 육 단 속도 조절로 정교한 작업부터 강력한 절단까지 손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일 점 팔 미터 flex 샤프트가 포함돼 좁은 공간이나 곡선 부위 작업도 보다 정밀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구성은 사 종 기본 세트와 백이십육 종 풀세트 중 선택 가능하고 풀세트는 절단, 연마 드릴링, 조각 광택용 액세서리가 다양하게 포함돼 있어요. 부드러운 그립감과 발열 관리 설계로 장시간 사용도 부담 없고 다양한 크기의 비트와 호환도 잘 됩니다. 작업 공간에 하나쯤 두면 작은 수리부터 섬세한 디아이와이 작업까지 두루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시리즈 중 선택할 수 있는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에 티피유 프레임과 하드커버로 기본적인 충격 보호까지 가능해요. 뒷면에 맥세이프용 철 스티커가 적용돼 자력 고정력이 뛰어나고 맥세이프 액세서리 사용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문과 오염 방지 기능으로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 다양한 컬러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요. 후기에서는 가성비 뛰어나고 자력이 강하다, 그립감이 좋다는 평이 많았고 일부는 버튼이 다소 뻑뻑하다는 의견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삼천 원대 가성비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 알케이 삼오팔팔 칩셋과 팔 기가 디디알포 메모리로 피에스투, 피에스원, 드림캐스트, 세가 새턴 등 마흔 개 이상의 에뮬레이터를 지원하고 최대 만 육천 개 이상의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구매 시 삼백이십 기가 에이치디디와 사 테라 에이치디디 두 가지 옵션 중 선택할 수 있고요. Plug and play 방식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십팔 테라바이트 하드 연결도 지원합니다. 에잇케이 포케이 고화질 영상 출력과 듀얼 스크린 기능, 와이파이 식스와 기가비트 랜까지 탑재해 게임과 미디어 감상 모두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후기에서는 에뮬 성능이 뛰어나고 게임 종류가 많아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일부 게임은 컨트롤러 설정이 조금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가볍고 산뜻하게 덮기 좋은 퀼팅 이불이에요. 통기성 좋은 워싱 면원단의 부드러운 촉감이 특징이고요. 얇고 가벼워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재는 통으로 들어간 코튼 솜이라 형태가 쉽게 흐트러지지 않고요. 고밀도 원단이라 세탁 후에도 수축이나 변형 걱정이 적어요. 컬러는 블루, 민트, 그레이, 핑크 등 아홉 가지, 사이즈는 백십, 백오십부터 최대 이백에 이백삼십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해요. 후기에서는 촉감이 좋고 세탁 후 관리가 편하다, 가볍고 간절기용으로 딱이라는 반응이 많았고요. 얇아서 여름용으로 적당하다는 평도 있었어요. 가벼운 이불 찾는다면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가볍게 즐기는 접이식 전기 스쿠터입니다. 무게는 약 십 점 오 킬로그램으로 접으면 가방에도 쏙 들어가고 차 트렁크에 넣어두기도 편해요. 최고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등판각도 십오 도, 최대 주행거리는 약 이십칠 점 오 킬로미터까지 가능해요. 삼백오십 와트 고출력 모터의 solid 타이어라 펑크 걱정 없고 유지보수도 간편합니다. 이중 브레이크 시스템과 전후면 엘이디 라이트로 안전성도 신경 썼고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속도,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속도는 저속, 중속, 고속 삼 단 모드로 조절 가능하고 크루즈 모드도 지원합니다. 충전은 간편한 탈착식 리튬이온 배터리로 빠르게 충전 가능해요. 도심 속 가볍게 이동하거나 휴대가 간편한 스쿠터를 찾는다면 꼭 한번 살펴보세요.
이 제품은 에어컨 스타일의 문활개 데스크탑 팬입니다. 공기 순환이 빠르고 조용해서 책상 위나 벽에 설치해도 거슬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내장 배터리는 이천 밀리암페어로 최대 일곱 시간 이상 무선으로도 쓸 수 있고요. 풍속은 삼 단계로 조절되니까 상황에 따라 자연풍부터 강풍까지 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문활개 구조라 머리카락 끼임 걱정도 없고 소음도 확실히 줄어든 게 체감돼요. 특히 디씨 순환 방식이라 실내 공기를 부드럽게 순환시켜서 공간 전체가 시원해지는 느낌입니다. 세워두거나 눕혀두는 건 물론이고 벽면에 고정도 가능해서 주방, 욕실, 작업대처럼 다양한 장소에 걸어두고 쓸 수 있어요. 책상 위나 벽에 깔끔하게 두고 시원한 바람 편하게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유에스비 전원으로 작동하는 미니 전기 모기채입니다. 모기를 유인해서 자동으로 잡아주고 필요할 땐 손으로 찰싹 때리는 수동 방식까지 둘 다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연결만 되면 바로 작동해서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이랑도 호환이 잘 돼요. 목이 유연하게 꺾여서 방향 조절도 자유롭고 벽에 꽂아두거나 캠핑 테이블 위에 세워두기 좋습니다. 책상 옆이나 침대 머리맡에 두고 쓰면 자면서도 모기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제일 편해요. 무게도 가볍고 크기도 미니멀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야외 활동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피크닉이나 캠핑장처럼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챙겨갈 수 있어요. 여름철 불청객 간편하게 잡고 쾌적한 하루 보내세요. 이 제품은 울란지 유이백 스마트폰 전용 비디오 라이트입니다. 사각형 구조의 엘이디 조명이 영상 전체를 고르게 밝혀주고 손에 쥐기 편한 프레임 덕분에 촬영이 한결 안정적이에요. 색온도는 이천오백부터 팔천오백 켈빈까지 조절 가능하고 밝기도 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세밀하게 조절됩니다. 내장 배터리는 팔천 밀리암페어로 최대 밝기 기준으로 이 점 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기본형 외에도 선택 옵션이 세 가지인데요. 엠티 십사 키트는 미니 삼각대와 블루투스 리모컨이 함께 제공되고 엠에이 공구 키트는 최대 일 점 팔 미터까지 확장되는 대형 삼각대와 구성됩니다. 실내 브이로그부터 야외 촬영까지 다양한 셋업에 맞춰 편하게 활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장바구니에 걸 수 있는 접이식 트롤리형 쇼핑백 세트입니다. 장보다 보면 카트 안에 물건이 뒤섞여서 계산대 앞에서 하나하나 다시 꺼내느라 번거로울 때 많죠. 이 가방은 그런 불편함을 미리 정리해줍니다. 다양한 색상으로 구성돼 있어 카트에 펼쳐서 종류별로 나눠 담을 수 있어요. 가방 하나당 최대 십팔 킬로그램까지 버틸 정도로 튼튼하고 하단 메쉬 덕분에 안에 든 물건도 확인 가능해요. 중앙 벨크로 스트립으로 서로 고정되니까 카트 안에서 흐트러지지도 않고요. 다 쓰고 나면 돌돌 말아 보관하면 되고 공간도 거의 차지하지 않습니다. 장보는 시간이 더 깔끔하고 간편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침구 속 진드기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제거해주는 무선 진드기 제거기입니다. 진드기는 눈에 안 보여도 알레르기 비염이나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고 특히 습도 높은 날엔 더 잘 번식해요. 이 제품은 분당 팔만의 고주파 진동과 만파스칼 흡입력으로 진드기를 털어내고 깊숙이 빨아들이며 유브이 자외선 살균까지 동시에 작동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효과를 제공합니다. 무선 구조의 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이십 분 사용 가능하고 실시간 습도 감지 기능과 세척 가능한 먼지통까지 있어 위생관리도 쉬워요. 보이지 않는 진드기, 보이는 해결로 관리해보세요. 이 제품은 샤오미 스마트 오디오 안경입니다. 음악 듣고 영상 촬영까지 가능한 다기능 스포츠 선글라스죠. 투케이 고화질 카메라가 내장돼서 달리기나 자전거 타면서 자연스럽게 영상과 사진을 남길 수 있고요. 동영상은 최대 구십 분까지 연속 녹화가 가능해요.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로 안정적인 오디오 스트리밍 지원하고 반개방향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주변 소리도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식스 방수 설계라 땀이 많이 나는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에이치디 편광 렌즈 덕분에 눈부심까지 줄여줘서 자전거나 드라이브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촬영한 영상은 메모리 카드로 저장되며 피씨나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운동하며 순간을 기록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 스마트 안경으로 한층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여름용 젤 쿨방석 매트입니다. 자동차나 사무실 의자에 깔아두면 쾌적하게 앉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고탄성 티피 젤 소재의 벌집 구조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좋고 장시간 앉아도 열이 덜 차는 게 특징이에요. 실제 후기를 보면 여름철 땀이 덜 차서 좋다는 평이 많고 고무 냄새도 거의 없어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죠. 엉덩이 압력을 고르게 분산해주는 구조라 푹신하면서도 편안한 착석감을 줍니다. U자형 cutout 디자인으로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와 꼬리뼈의 부담을 덜어주는 점도 만족스러워요. 물세탁도 가능해서 관리도 편리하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가 많아서 시원하고 편한 여름 방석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손안에 쏙 들어오는 사 점 삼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와 리눅스 기반 시스템으로 최대 스물다섯 가지 클래식 게임 에뮬레이터를 지원하는 포켓 게임기입니다. 피에스피, 피에스원, 엔육십사 아케이드 게임까지 폭넓게 실행할 수 있는데요. 쓰리디 고사양 게임은 조금 버벅임이 느껴지지만 고전 투디 게임들은 꽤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조작감도 괜찮은 편이고 아날로그 스틱은 고감도 디자인으로 아케이드 게임 플레이에 잘 맞아요. 배터리는 약 한 시간 반 정도 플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성도 깔끔하게 포장되어 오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억의 고전 게임을 간편하게 즐기려는 용도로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가벼운 재미용으로 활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초음파 방식의 휴대용 모기 해충 퇴치기입니다. 캠핑, 야외 활동은 물론 실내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컴팩트한 디자인이에요. 고주파 초음파로 모기, 벌레, 새 등 작은 해충의 청각을 교란해 물리적으로 쫓아내는 방식이라 화학성분 걱정 없이 쓸 수 있죠. 모드는 삼 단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일 단은 야외용, 이 단은 실내용, 삼 단은 수면 모드로 상황에 맞춰 편하게 설정 가능하고요. 버튼으로 간단하게 전환돼서 사용법도 어렵지 않아요. 내장 배터리는 삼십 분 정도면 완충되고 한 번 충전으로 이, 삼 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고리형 디자인이라 가방이나 벽걸이에 걸어두기도 좋더라고요.
여름철엔 가방이나 침실 옆에 가볍게 걸어두고 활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handheld 알지비 스틱 라이트입니다. 스튜디오 촬영부터 라이브 방송, 감성 인테리어 조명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죠. 최대 밝기 천이백 럭스 색재현 지수 구십오 이상으로 자연광에 가까운 생생한 색감을 구현하고요. 색온도는 이천오백부터 구천 켈빈까지 조절 가능해서 따뜻한 톤부터 쿨한 톤까지 분위기에 맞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알지비 full color 모드와 열네 가지 특수 조명 효과도 지원하고 음악 리듬 모드도 지원해서 파티나 특별한 연출에도 잘 어울려요. 무게는 이백오 그램으로 가볍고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내장해 최대 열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dual 사분의 일 인치 인터페이스가 있어 삼각대나 다양한 장비와 연동도 자유롭습니다. 촬영에 감각적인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이 제품은 블루투스 게이밍 스피커로 게임부터 영화 감상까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무선 스피커입니다. 메탈 다이어프램이 적용된 dual 스피커 구조로 고음부터 저음까지 입체감 있는 쓰리디 스테레오 사운드를 구현하죠. 블루투스 오 점 영 스마트 칩셋을 탑재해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며 최대 십 미터 거리에서도 자유롭게 무선 연결이 가능해요. 안드로이드, iOS, 피씨까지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게다가 알지비 엘이디 조명으로 책상 분위기도 화려하게 꾸밀 수 있고 음악과 연동되는 리듬 효과까지 지원합니다. 내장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 유에스비 옥스, 에프엠 라디오까지 다양한 기능도 탑재돼 있어요. 게임할 때, 영화를 볼 때, 홈파티까지 다채롭게 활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무선 세차기입니다. 대용량으로 강하게 물을 분사해서 차량이나 야외 청소에 활용하기 좋은 무선 고압 세척기예요. 무게는 약 일 점 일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한 손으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배터리 방식이라 전선 걱정 없이 마당이나 야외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요. 완충 시간은 약 이 점 오 시간, 최대 십오 분까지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노즐은 고압, 팬, 거품 이렇게 삼 단으로 조절돼서 상황에 맞게 쓸 수 있어요. 찌든 때는 고압으로, 넓은 면적은 팬으로, 거품 세차도 문제없습니다. 육 미터 길이의 피브이씨 호스가 기본 구성돼 있고 필터 헤드도 업그레이드되어 물통에서 안정적으로 물을 끌어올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세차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쿨러 배낭으로 음식이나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하면서 이동하기 좋은 야외용 가방이에요. 삼십삼 리터 넉넉한 용량이라 해변이나 피크닉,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 잘 어울립니다. 내부는 방수 단열 구조로 되어 있고 약 열두 시간 정도 얼음 보관이 가능한 성능을 보여줘요. 생활 방수 원단이라 물튀김이나 오염도 쉽게 닦아낼 수 있고요. 수납 공간도 꽤 실용적인데요. 측면 포켓에는 음료나 작은 소지품을 넣기 좋고 전면과 내부에는 식기나 소형 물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상단은 따로 열 수 있어서 음료를 꺼내기 편하고 어깨끈과 등판은 쿠션감이 있어 장시간 메고 다닐 때 부담이 덜한 편이에요. 여름 나들이용 가방으로 준비해 두시면 꽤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카메라처럼 안정감 있게 쥐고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조 핸들이에요. 핸드그립에는 여덟 배 강한 자력이 적용돼서 휴대폰을 견고하게 고정해주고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자연스러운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셔터는 이 단으로 구성돼서 초점 조절과 촬영이 가능하고 줌레버와 모드 전환 기능도 지원합니다. 분리형 리모컨은 최대 십 미터까지 무선으로 작동하고요. 수평 수직 전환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옵션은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Only Hand Grip 옵션은 핸드그립 본체와 magnetic ring, 클리닝 키트 등 필수 구성품으로 제공되고요. 핸드그립 플러스 fill light 옵션은 여기에 자석식 셀카 조명이 추가로 포함돼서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평소 스마트폰으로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즐긴다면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버튼만 누르면 고속으로 물을 분사할 수 있는 전동 물총이에요. 배터리 내장형이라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최대 사거리는 약 팔에서 십 미터까지 나갑니다. 물이 흐르지 않도록 방수 실링이 적용되어 있고요. 색상에 따라 쿨한 엘이디 라이트 효과도 함께 들어옵니다. 후기에서는 발사음이 꽤 크고 엘이디 라이트가 시각적으로 재미를 더해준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사거리나 발사 속도는 기대 이상이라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일부 후기에서는 물통 체결이 조금 헐겁거나 라이트 반응 속도가 느린 경우도 있었으니 사용 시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수영장이나 마당에서 물놀이할 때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함께 즐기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 자석 엘이디 램프입니다. 책상이나 벽면, 원하는 곳에 간편하게 부착해 쓸 수 있는 충전식 조명이에요. 자석 베이스 덕분에 공간 활용이 좋고 철이 아닌 표면에도 쓰리엠 패드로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내장돼 있고 밝기와 색온도는 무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그레이 모델은 사천 켈빈 고정 색온도, 화이트 모델은 삼천부터 오천 켈빈까지 조절 가능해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터치식 조작으로 밝기 조절과 삼십 초 delay off 기능까지 지원하고요. 분리형 디자인이라 비상시 휴대용 조명으로도 유용합니다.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편안한 조명을 원하신다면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진동 면도기로 고주파 진동으로 빠르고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는 스마트 면도기예요. 분당 약 일만회 진동하는 고속모터 덕분에 수염뿌리까지 깔끔하게 밀어주고 당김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센서가 물 흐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진동이 켜지고 헹굴 때도 잔여 거품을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어요. 세척 후엔 자동으로 진동이 꺼지니 관리도 간편합니다. 독일 솔링겐 파이브 플러스 원 layer nanoblade가 적용돼서 피부 자극을 줄이면서 각질과 피지까지 함께 제거해주고요. 본체는 알루미늄 소재라 지문이 잘 남지 않고 녹슬 걱정도 적어요. 방수 등급도 아이피엑스 칠이라 샤워 중에도 문제없이 쓸 수 있습니다. 빠르고 깔끔한 면도감을 찾는다면 한번 활용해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